안녕하세요. 여주부동산 테레비입니다. 오늘 보실 부동산은 평소 전원생활과 은퇴 후 노후를 위한 귀촌 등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인 여주시 세종대왕면에 위치한 생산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지금 화면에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매 중인 매물이며 이번 영상에서 상세히 소개드릴 매물은 3분 토지입니다. 나머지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토지는 한 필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필지의 지목은 임야이며 토지의 면적은 366평입니다. 지도상에서는 도로가 안 닿아 있지만 토지주분이 옆 필지에서 5평 정도를 잘라서 해당 매물과 같이 매매할 예정이니 도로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해당 도로는 최근 도로 확장 공사가 진행되어 2차선 도로의 상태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다만 해당 매물이 도로에 비해 지대가 다소 낮은 편이라 어느 정도 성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매물에서 성남장호원간 자동차 전용도로 수정교차로가 차량으로 3분 거리라 성남, 광주, 이천 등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굉장히 편해 세컨하우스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그리고 경강선 세종대왕릉역이 차량 10분, 중부내륙고속도로 서여주IC가 차량으로 15분 거리에 있으며 하나로마트, 우체국, 도서관, 복지센터 등이 있는 면소재지는 차량 10분 거리입니다. 주변에 민가들이 있지 않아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이나 약 150m 떨어진 곳에 마을이 조성되어 있어 너무 외지지 않습니다. 해당 매물의 매매 가격은 평당 70만원입니다. 깨끗하고 넓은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점, 성남장호원간 자동차 전용도로가 차량 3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점 등 도로 상태와 교통의 입지가 너무 좋아 전원생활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상시 매물 접수 중에 있습니다. 영상 오른쪽 상단 부분에 나와 있는 여주공인중개사 사무소 번호로 매물 접수해 주시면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영상 촬영하러 가겠습니다. 매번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여주부동산테레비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